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쿠르드족 주거지인 시리아 북동부에서 미군의 철수 방침을 재확인하면서도 일부 병력은 시리아에 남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유전지대 보호 명목인데 쿠르드족을 향해서는 보호를 약속한 바가 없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워싱턴에서 임주영 특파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일 일 시리아 유전 지역 보호를 위해 미군 병력 일부를 이스라엘과 요르단 인근 지역에 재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에서 석유를 지키는 것 외에는 미군 주둔이 필요하지 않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And the other reason, region where we've been asked by Israel and Jordan to leave a small number of troops is a totally different section of Syria near Jordan and close to Israel.
그러면서 궁극적으로는 그들을 집으로 데려오고 있다며 시리아 철군 방침을 고수했습니다. 앞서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은 현지 유전들이 이슬람국가 아이에스나 다른 무장 세력에 넘어가지 않도록 일부 병력을 잔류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다만 쿠르드족을 향해서는 그들과 잘 지내고 있다면서도 그들을 보호하겠다는 합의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We have a good relationship with the Kurds, but we never agreed to, you know, protect the Kurds. We fought with them for three and a half to four years. We never agreed to protect the Kurds for the rest of their lives.
앞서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쿠르드족은 천사가 아니라며 자신들의 이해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는 점을 부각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울러 지난 십칠 일 터키와 합의한 오 일간의 조건부 휴전 합의에 대해서도 일부 소규모 충돌이 있지만 전적으로 유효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휴전이 종료되는 이십이 일 오후 열 시 이후 터키와 시리아, 쿠르드족 간 전투가 재개될 가능성이 크다는 우려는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연합뉴스 임주영입니다.